비가 오는, 예, 비가 오는 대성당 번개치고 아주 좋죠 분위기. 예. 마지막 전은 단일 선택 풀고 다 똑같은 거 고르는 거예요. 그 두 사람만 빼고. 네, 데미지는 낮게.
오케이, 저희 팀 누가 나갈지 정해졌습니다.
어, 오케이. 거기 벌써 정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부활 없고 부스터 없고 레이더.
뭔 대화가 갔었나요?
어떻게 정하셨어요? 말도 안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저희, 저희 텔레파시가 통해요.
<laughs> 말도 안 하고.
자, 일단 대빵은 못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케메이님하고 누구야? 디디님은 못 나오세요.
저희는 누가 나갈 거예요?
어, 팀 채팅 되네요. 팀 채팅? 팀 채팅 되나?
나갔는데 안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네.
자, 오케이. 시작합니다. 여기선 쳐지나요? 아, 안 쳐지네요. 어? 데미지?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아, 일단 데미지 낮췄어요. 맞아. 어, 데미지 낮췄어요. 네.
아,
저, 어, 저희 뭐 샤넬루님이 나가실래요?
오케이.
여기는 저요.
알겠습니다.
저희는 가프님이 나가십니다.
자, 나머지는 다 슈고키를 고르시면 됩니다.
응.
Let's go.
네.
가장 상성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워든이 제일 괜찮다고 봤기에. 네.
어?
컨커러 고를걸.
<laughs> 나 방금 샤리님 보고, 어? 그랬는데, <laughs> 샤리님이었어.
연막작전이었어.
연막작전이었다.
그냥 돼지 돼지 싸움 하면 안 돼요? 돼지 싸움하고 저희도 보면 안 돼요?
아, 그러네. 그럼 돼지 싸, 돼지들은 다 죽는 걸로, 그러면.
돼지 싸움하고
두 분은, 두 분은 결장, 결투장에서 딱 대기하고 계시면 돼요. 저희 다 죽을 때까지.
돼지들은 돼지끼리 싸웁니까?
돼지 싸움.
예, 돼지들은, 돼지들끼리.
이벤트 게임.
이걸 졸라 재밌겠다. 돼지 싸움. 내가 이길 거야.
돼지 주물럭.
질 수 없다.
가운데서 패싸움 하죠?
<laughs>
싸움?
자, 두 경기를 진행하는 두 분은 대성당에서 대기하시면 되고요.
네, 재미, 저기 대성당으로 모여주세요.
예. 아, 전부 다 대성당에서 모여서 하죠. 그래요. 와, 돼지들 다 쓰러져 있을 거 아니야? 재물이잖아, 재물. 저기 재물.
시, 시체 좀 저기 뭐 어디다 묻으면 안 돼요? 딴 데다가?
어! <laughs> 극혐이야.
와, 정육점이야, 정육점.
안 되겠다. 한 번 더 가야지.
안 돼.
일로, 일로.
아, 저거 블루베리 돼지가 이기면 나머지 어떡하죠?
아!
하나가, 하나가 아니. 아이, 아, 좀 강한 돼지네.
나 페린저다.
돼지가 좀 강한 돼지네.
안아버려, 안아. <laughs> 포옹해버려, 포용.
와, 저건 뭐 그런 돼지랑 멧돼지랑 싸울 것 같은데.
아우.
<laughs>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전,
약공, 약공, 약공 무한.
아, 저기 떨고 떨고 떨고.
<laughs> 이겼어.
아, 아까 속으로 컨커러 고를까 했는데, 아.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막고라 단판전. 막고라 이, 단판전. Let's go, let's go. 데미지 엄청 낮아요. 어, 데미지 가루처럼 달아, 가루. 어, 강공까지 허용하면서. 어, 이번에 좀, 어, 강공 이번엔 막아냈죠. 스태미나 회복되기 전에 뭔가 해야 돼요. 하지만 아, 상단 잘 막아내고. 네, 상단 막기, 아, 어깨빵으로 응수. 어, 하지만 잘 막아내면서 잡기 했지만, 어, 계속 기본기로 일단 밀어붙이죠.
얼.
아, 이번, 어우, 존어택까지.
좋아, 좋아.
지금 컨커러가 열심히 때린 거 단 몇 방으로 가져왔죠. 컨커러가 이래서 푸시질 잘해줘야 돼요, 지금. 푸시를. 푸시해주고, 그치? 계속 이렇게 끊으면서, 타이밍 끊으면서 계속 들어가야, 스태미나 다 가져와야 되거든요. 저 들어오는 거 방밀로 밀치면서 들어가서 때려야 되거든요, 저거. 아, 지금 못하고 있어요, 지금. 사거리가. 아, 너무 멀죠?
어휴!
아, 스태미나 빨렸는데 오히려 지금 스태미나 지금 하나도 못 뺐고, 오히려 자기 스태미나 소모하면서 어깨빵 허용하면서 스태미나 다 뺏겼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워든이, 워든이 이제 좀 유리하죠?
스태미나 뺐다. 뺐다. 뺐다.
아, 맞고라전.
뭐야, 막았는데?
아, 마지막 맞고라전 지금 존어택 허용하면서, 하지만 아, 지금 어, 다시 스태미나 회복할 때까지 피해 못 받았어요. 피해를 못 줬죠 지금 컨커러가. 컨커러가 지금 아, 어깨빵 지금 오다가 캔슬 하는 척 하다가 캔슬. 아, 이거 이번 비행 들어갔어요. 아, 분노 분노 터졌지만 이거 잘 피해야 되거든요.
동추, 동추, 달려, 달려.
이거 잘 피해야 되는데 아 지금 못 피했는데 아 지금 실수.
아이고.
오, no no no.
아 지금 실수. 아
나이스.
망했다.
일단 한 방은 먹였어요. 아, 어 벽공 벽공
이거 너무 아닌데?
나이스.
벽공. 여기서 데미지 좀 빼줘야 돼요. 어깨빵 들어오겠죠. 잘 피해야 돼요. 이제 어깨빵 서로 이제 잘 피해야 돼요. 지금 피해야 되거든요. 아 이번 빼지면서 하지만 아 일단 분노는 뺐습니다. 분노 일단 둘 다 한 번씩 뺐고요. 일단 데미지 차이 데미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컨커러 지금 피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거 회복될 때까지 어떻게든 잘 버텨줘야 돼. 아 근데 스태미나 뺏으면서 스태미나 뺏으면서 일단 컨커러 괴롭힐 수 있는 타이밍 잡혔습니다. 아우 지금 오히려 끊겼어.
오.
자 일단 많이 깎아줬습니다. 지금 컨커러 진짜 정말 진짜 조촐한 데미지 티끌모아 태산. 하지만 스태미나 오히려 다시 다 뺏겼고 회복되죠?
오케이, 오케이.
회복됐죠? 일단 와서 막고 아 이건 존어택으로 일단 끊었어요. 아우 이번에 들어갔어요. 아 하지만 약공으로 일단 자 이거 여기 깎기가 정말 힘들겠다. 컨커러 여기 깎기가 정말 힘들 거예요. 여기를 어떻게든 깎아내거든요. 아 일단 박밀 아 박밀 하지만 잘 막아내면서 아 잘 피했어요. 아 오히려 지금 뺐죠.
아, 여기.
아 예, 지능적으로 일단 한번 빼주고. 어, 하지만 큰 거.
어우!
가부, 가부, 가부.
하지만 스태미나 없어서 이거 피 회복될 때까지 못 때리죠. 그러면 원상복구예요 저거. 아 컨커러 이번 큰 거 한번 매겨줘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일단 피하고 들어갔어요. 아 다시 한번 피하고 다시 들어가고요. 하지만 존어택 들어오면서 끊겼지만 아 스텝 뺏기면서 야 진짜 맞고라전이다 이거 진짜 안 끝나겠다. 아 일단 분노 여기서 끝날 수 있거든요. 어깨빵 다시 피약한 피약한 다쳤어요. 다쳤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날 수 있거든요.
안 돼!
강공!
안 돼!
실수하면서 강공하지만 여기 다시 이제 도망가면은 도망가야죠. 이제 컨커러 좀 빼줘야죠. 지금 아 지금 피 다시 한 칸. 야 진짜 맞고라전. 이제, 이제 정신역전이거든요 여기서. 자, 아 다시 어 분노 찼어요 지금.
어, no!
컨커러 분노 찼어요. 이거 지금 잡아야 되는데 도망가죠. <laughs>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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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야 이거 진짜 이거 승리를 향한 전투다.
빤스런. 빨리, 빨리, 빨리.
이거야말로 승리. 아 지금 꺼졌어요. 이게 분노 한번 빼고 아 뒤돌면서 존어택.
저거, 저거 진짜.
어 하지만 하지만 지금 여기 여기 어 되게 위험한 공간.
오, 됐어, 됐어!
어 이거 위험해 위험해.
아!
아!
야, 야 대박. 이거 꿀 꿀잼이네 여기.
아, 뒤에 진짜 낭떠러지 있었네.
오케이. 자 여러분 이게 이제 유월에 할 저희 토너먼트 리허설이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힘들었다.
아.